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로서 우리 삶에 오셨다라는 것. 그리스도로서. 예수님은 우리 삶에 선지자로 오셨고, 예수님은 우리 삶에 왕으로 오셨고, 예수님은 우리 삶에 제사장으로 오셨다라는 이 사실. 하지만 우리 이것을 안다고 해서, 이것을 들어봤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 삶에 적용이 되는 것이냐? 저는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도 우리가 그분을 그리스도로 고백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이 본문에 나온 베드로의 고백이 우리 귀한 청년들의 삶 가운데 귀한 고백으로 터져나오는, 입술로 터져나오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는데요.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저는 오늘 우리 삶에도 예수님의 이런 귀한 믿음의 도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사단은 예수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들게 만들고 그저 교회 다니는 건 종교생활 정도로만 다니면서 그 안에 헌신은 없게 만들고 예수님을 그저 램프의 요정 친위 정도로 전락시키면서 그 정도만 따르게 만들고 사단은 우리를 그렇게 끌고 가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이런 도전을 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세상은 많은 유혹이 우리를 끌고 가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믿느냐 하고 물으실 때 저는 우리 귀한 청년들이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는데요. 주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나에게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시는 분이시고, 주님은 왕이 되셔서 내 삶을 통치하시어서 그분의 백성이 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시고, 주님은 제사장이 되셔서 죄로 막힌 하나님과의 담을 허물어 주시는 그분은 그리스도, 그분은 완전한 분이십니다 하는 이 믿음의 고백, 어, 사랑하는 우리 귀한 청년들이 세상에서 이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세상의 말들을 우리 생각에 넣으려고 하고 세상의 것들을 왕으로 삼아서 우리를 끌고 가려고 하고 막힌 담을 더욱 높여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려 하지 못하게 만들려고 하지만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삶의 큰 역사로 함께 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삶이 변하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가득한 귀한 삶이 되시는 우리 청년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